이게, 이게 투디의 나? 조금 이따가 독서 모임을 갈 겁니다.
와.
여러분, 저는 해그랑님을 만났어요. 아. 재테크 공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재테크, 자기개발, 취미 등 관심사의 모임을 찾을 수가 있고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파이어족 김알밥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내일 친구가 오기로 해갖고 친구 이불도 좀 빨 겸 제 옷도 빨 겸 어, 세탁방에 갈 겁니다. 엄청 많죠. 이게 베개랑 이불이랑 제 겨울옷도 다 있어갖고 조금 많은데 깨끗하게 빨고 얼른 또 이제 나머지 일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전하실 만큼 현금을 투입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나? <laughs> 이게, 이게 투디의 나?
아, 아니, 머리가 좀 기네.
작가 해야겠다. 내 얼굴형은 저 입술 위에서 끝나는 거야? 입술, 입술 턱 밑에 달려있는 거야? 개극혐이야, 진짜. <laughs> 얼굴형 마무리해주면 안 돼? 저 얼굴형 이거 너무 킹받아.
얼굴이 쉽지 않아. 아, 이거 어떡해.
네가 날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너의 오늘 잠자리가 결정된다.
<laughs> 잠자리 복불복 이런 느낌인가?
어, 내가 널 따뜻하게 재워주느냐, 차갑게 재워주느냐.
응. 아, 잘해야겠다.
난 발만 진짜 따뜻해. 발, 발 너무 좋아.
아, 위에는 따뜻하거든? 아, 이렇게 입으시라고요? 근데 요, 아, 여기가 안에가 추워.
너 이 신발부터가 문제 아니야? 이 천신발 신어갖고 추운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나는 반스 신고 진짜 발이 얼음인 줄 알았어. 진짜, 진짜 발만 얼음에 있는 줄 알았어.
응.
너 한, 하나야 설마?
따뜻한데?
한 겹이야?
아,
아, 충격이야 진짜.
<laughs>
나는 상, 아, 이 정도면 가을 패션.
엥? 갑니다, 빠빠.
아이. 이제 보보 약 사러 갈 겁니다. 보보 약 사고, 이제 간식용품점 가서 강아지 용품 좀 사고, 어, 오빠가 갑자기 온다 해서 친오빠랑 영화를 보러 갔네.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집에 가고 싶은데. 아, 추워. 약을 샀습니다. 약이 비싸긴 하다. 매너벨트랑 간식도 하나 선물 주셨어요.
이제 영화 다 봤고 집에 갈 겁니다. 원래 부모님 차를 타고 가는 게 목표였는데 부모님은 또 할아버지 만난다고 해서 저는 또 일이 많거든요. 식사까지 못할 것 같아서 빨리 집 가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크리스마스 잘 보냈네요. 의외다 의외. <laughs> 웃겼습니다. 갑자기 영화 봐서 재밌네요. 집에 갈래요. 이제 추워서 집에 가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독서 모임을 갈 겁니다. 직장인 분들이 하는 독서 모임이라서 저녁에 있어갖고 어, 오후까지 조금 일을 하다가 이제 나갈 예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이 만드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작가님이 주최하는 그런 독서 모임인데 제가 독서 모임을 열었잖아요. 실제로 이렇게 만나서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궁금해서 작가님한테 독서 모임 어떤 거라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어 그러면 한번 참여해보실래요? 이래갖고 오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랜선 친구라고, 그러니까 랜선 연예인같이 생각했던 이제 해그랑님도 거기에 있다고 하셔갖고 어 이제 해그랑님도 만날 예정입니다. 이렇게 영접을 하게 되네요. 사실 바쁜 와중에 책을 읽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았는데 진짜 어떻게든 다 읽었고 어떻게든 다 준비해서 하, 진짜 다행이다. 정말 정말 어, 무사히 끝마쳤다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어떤 식으로 독서 모임을 하고 또 저도 같은 책을 읽었는데 어떻게 다르게 생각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해서 좀 설렙니다. 그래서 얼른 가서 독서 모임하고 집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기해.
해놓고 어, 네.
우와.
찍고 그냥 이러고 다녀.
어, 되게 앵글이 뭐랄까. 누가 봐도 몰래 찍는 느낌이었어.
맞아. 약간 못해.
아, 저, 저도 이거 산 게 조그맣고 눈에 잘 안 보이고 이게 광각, 광각이라 갖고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그러니까 사람들이 찍는 걸 잘 몰라요.
세상에.
헐, 진짜 브이로그 같다.
이거 나중에 아예 화면이 꺼지거든요. 녹화는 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몰라요.
음.
내가 이걸 뭘 하고 있는지.
이거 물에 담궈도 되는 그 카메라.
괜찮다.
될걸요? 근데 아이 모르겠네요. 뭐, 저는 물에 약간 좀 그게 약간 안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기기를 물에다 담그지? 약간 이 생각이 들어갖고 요즘 보면은 되게 브이로그 쇼츠가 진짜 많아요. 막 다이어트 브이로그 뭐.
어. 아니, 춤을 좀 춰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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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틱톡 스타 아니에요?
경우는. 근데 쇼츠의 장점은 쇼츠 하면서 그냥 긴 거 올리고 싶으면 긴 것도 올릴 수 있는 거.
여러분, 저는 해그랑님을 만났어요. <laughs> 아, 아, 그럼요.
아, 여기, 여기가 바로 그 알밤님이군요.
저 외출했습니다, 여러분. 어, 독서 모임도 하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진짜. 지금 선릉까지 오셨어요.
그럼요. 저 경기도 찌끄레기에서 <laughs> 여기까지 왔습니다.
대단, 진짜 대단해.
아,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 인생 첫 독서 모임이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고 잘 몰랐는데 이런 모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가기 전까지는 아, 가지 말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가면은 제일 신나게 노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밥을 좀 못 먹어갖고 늦은 밥을 먹겠습니다. 하루 굶은 날에는 꼭 라면 같은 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약과도 사왔어요. 저번에 사서 먹었는데 꽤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사왔습니다. 맛있길래. 뭔가 이제 자기개발 모임의 장점이 주변에서 사실 자기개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좀 찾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주변에 생각해보면은 재테크에 관심이 있다기보다 약간 취미생활이나 뭔가 다른 거에 좀 관심이 더 많지 재테크, 부동산 이런 거에 관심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관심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니까 너무 재밌어요. 얘기가 너무 잘 통하고 재밌고 정말 모임이지만 수다를 떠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택배가 왔습니다. 연말엔 이상하게 택배를 좀 많이 시키게 되는 것 같아요. 짠! 펜촉을 시켰습니다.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종이 필름을 쓰면은 펜촉이 진짜 빨리 닳거든요. 내 거 어딨지? 지금 이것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펜 끝이 엄청 뭉뚝합니다. 근데 원래는 그냥 끝이 뾰족해요. 근데 이게 자꾸 닳아갖고 둥그레지면 되게 그림이 좀 세밀하게 잘 안 그려지는 느낌인데 제가 요즘에는 하루에 막 이십, 삼십 장씩 그리니까 하루에 한 번씩 펜촉을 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좋다는 펜촉을 한번 사봤습니다. 저는 갤럭시 써갖고 이렇게 갈아 끼는 펜촉인데 여기 앞에 이렇게 잡고 뽑아주면은 펜촉이 뽑혀요. 그냥 새 펜촉을 껴주면 끝입니다.
갈기 끝. 강아지 간식 주문을 시켰는데 왔습니다. 거의 오리 목뼈가 많습니다. 이 계산을 해보니까 그냥 용품점에서 사는 것보다 싸서. 여러분 요즘에 재테크 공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요즘에는 뭔가 스터디나 모임을 만들어 갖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 년 동안 유튜브를 운영했지만 여전히 이십 대 여성 중에 재테크에 관심 있는 사람을 찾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저와 같이 이런 고민을 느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어플을 하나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문토라는 어플인데요. 재테크, 자기개발, 취미 등 여러 가지의 다양한 관심사의 모임을 찾을 수가 있고요. 제가 앱을 전체적으로 봤는데 그 중에 가장 놀랐던 점이 모임의 대부분이 진심이라는 게 느껴져갖고 저는 좀 여기서 놀랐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느꼈냐? 이런 식으로 모임에 들어가면은 이 모임을 만든 사람의 애정이 좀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자세하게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내려보시면은 여기서는 이 모임을 만든 사람이랑 참여자가 누구인지 볼 수 있거든요. 이제 프로필 사진을 누르면은 문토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뭐 여기 숫자를 눌러보시면은 얘는 매너 점수라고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 평가를 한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뭐 여기서 얼마나 활동을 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모임에 첫 참가고 누가 올지 좀 걱정이 된다면은 이렇게 프로필을 확인해서 아, 문토에서 많이 활동을 한 사람이구나 하고 안심하고 모임에 참여를 할 수가 있겠죠. 조금 더 내려보시면은 이 모임에 대한 참여 인원, 참가비, 참가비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는지, 그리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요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런 걸 먼저 보고 모임에 참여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어서 요런 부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화면이 자기개발에 대한 카테고리 모임인데요. 여기 이렇게 조금 내려보시면은 막 모임이 적은 것도 아니고 진짜 다양합니다. 스터디도 있고 영어 회화도 있고 책 읽기도 있고 되게 뻔한 게 아니라 신기한 모임도 많아갖고 진짜로 한 번은 꼭 참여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저와 같이 좀 모임의 필요성을 느끼거나 공통 관심사의 친구를 찾고 계시다면은 저는 문토에서 찾아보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실제로 좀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여기 문토에서 모임을 찾거나 아니면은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무료 모임도 있지만 유료 모임도 있거든요. 그래서 유료 모임을 통해서 내가 모임의 수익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좀 사람 모으는 거를 잘하거나 이끄는 걸 잘하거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정보가 있다면은 여기 문토에서 모임을 생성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모임 생성하셔갖고 부가적인 수익도 얻고 공통 관심사의 친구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여기다 이제 행복저금통이라는 걸 만들었잖아요. 이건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니까 이천이십삼 년 거를 따로 만들겠습니다. 더 큰 통을 준비했어요. 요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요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겁니다. 어, 방금 또 좋은 일이 있어갖고 적으려고 바로 만들 겁니다. 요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도 파스타 소스 먹고 남은 병, 어, 사실 아깝잖아요. 되게 좋은 유리병이잖아요. 좀 단단하고. 버리지 말고 이런 식으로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오늘 행복저금통을 갑자기 만드는 이유는 제가 드디어 일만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진짜 이 년, 이 년 했네요. 이 년. 거의 삼 년? 이 년? 삼 년? 아이, 모르겠네. 모르겠어요. 이 년, 삼 년. 그래서 올해는 좀 생각지도 못하게 많이 구독자가 늘어갖고, 어, 당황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사실 기분은 좋습니다. 어제 걱정했거든요. 올해 가기 전에 일만 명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 한 일주일 전만 해도 이백 명? 백 명이 부족해갖고 아, 일주일 안에 백 명 채우는 거 안 될 수도 있겠다, 되게 무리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좀 마음을 반쯤 접었는데 몰라요. 근데 어디서 구독자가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좀 막 하루에 막 백 명씩 넘고 이래갖고 진짜, 예, 올해 제가 계획했던, 계획 아니죠 사실, 그냥 바랬던 그 일만 명 구독자 만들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약간 꿈에 그리던 그런 숫자거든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그때도 월 초에 시작했는데 그때 월말 목표가 구독자 백 명 만들기였을 정도로 진짜 소박하고 작았는데 그 해에 이천 명까지 만들고 그 다음 해가 올해인데 올해에는 만 명까지 거의 팔천 명 이제 어, 넘게 구독자를 만들었는데 좀 놀랍기도 하고 좀 약간 얼떨떨합니다. 이게, 이게 진짜 약간 진짠가 싶을 느낌이라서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상을 많이 만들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행복한 일을 써놓고 접어서 이렇게 넣으면 끝.
지금까지 조기 은퇴를 꿈꾸는 파이어족 김알밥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어플인 문토로 이천이십삼 년에도 좋아했던 것, 이루고 싶었던 것 모두 현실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알바!